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반 고구마 하나와 자색 고구마를 부쳐보겠습니다. 고구마는 각각 500g씩입니다.
일반 고구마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구마를 썰겠습니다.
너무 두껍게 썰으면 고구마가 잘 안 익으니까 조금 얇게 썰어주겠어요. 파는 큰 거 3분의 1 정도, 작은 거는 1개 정도 썰어주면 돼요. 당근은 약간만 채 썰어서 쫑쫑 썰어주면 돼요. 계란은 4개 깨고요. 소금은 5분의 1스푼 정도 넣어주고, 다진 파 넣어주고, 다진 마늘 약간만 넣어주고 풀어주세요. 부침가루 한 컵 부어서 고구마에 묻혀주겠습니다. 흰 고구마 싹 묻혀주고 자색 고구마를 묻혀주세요. 계란옷을 입혀서 이렇게 올려주세요. 당근을 위에다가 조금씩 올려주세요.
고구마 부침은 너무 두껍게 하면 빨리 안 익어요. 기름 좀 두르고 당근은 자유예요. 안 올려도 돼요. 근데 조금 보기 좋게 올리는 거예요. 당근은 이렇게 올려줘도 되고 안 올려줘도 돼요. 손님상에 놓을 때는 좀 이렇게 예쁘게 올려서 놓으면 더 좋지요. 다 부쳐졌어요.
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을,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요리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